이마트에 가면 노브랜드도 있고 힙한 음식점이랑 카페도 있고.
이마트에 가면 트레이더스도 있고. 어? 근데 이마트에 이마트만 없네? 트라메 채널 구독, 알림 설정해주시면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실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타운몰 킨텍스점에 방문을 했습니다.
근데 여기 우리 예전에 왔었던 이마트타운 아니야? 일렉트로마트 리뷰도 하고?
어, 맞아. 이마트타운 킨텍스점은 칠 개월의 리뉴얼을 끝으로 지난 칠월에 더타운몰 킨텍스점으로 새롭게 오픈을 했어. 더타운몰은 오프라인 체험 컨텐츠를 전면에 내세운 미래형 점포로 월계점, 연수점에 이어서 세 번째로 오픈하는 몰타입 점포인데 매장 규모만 팔천 평에 달하는 이마트 최대 규모의 점포라 그래.
팔천 평? 엄청 넓다. 그럼 우리 한번 가볼까?
바로 가자. 바로 가보겠습니다. 오,
와, 엄청 깔끔해졌다.
쇼핑몰 온 것 같지 않아?
그치?
어.
어? 노브랜드 생겼다.
어, 맞아. 이마트 킨텍스점을 영업을 종료하고 기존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성에서 노브랜드 트레이더스 구성으로 바뀌면서 트레이더스는 대용량 알뜰 상품을, 노브랜드는 소단량 상품을 담당하게 되었어.
음, 그러면 노브랜드와 트레이더스의 시너지 효과가 기대되는데? 빨리 가볼까?
응.
와, 되게 넓게 돼 있어. 애호박 진짜 싸다.
오! 계란은 삼십 알에 삼천 원인데?
진짜로?
그래, 노브랜드가 싸다니까 확실히.
아, 그리고 품목이 많다고 생각했던 게 이게 아무 때나 있진 않아.
난 사실 처음 봐.
이런 식재료도 있다는 게 너무 신기하다. 소고기도 종류 봐. 봉갈비, 갈비, 치마살, 살치살, 처가이롤. 신선식품 쪽이 엄청 넓다.
음, 아무래도 기존 이마트 고객님들의 소단량 신선식품 수요를 흡수하기 위해서 기존 매장보다 일 점 오 배 확장해서 운영을 한다고 해.
이마트의 공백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야.
음,
소단량 장보기는 노브랜드로 충분하겠는데?
그렇지.
노브랜드 김치 먹어봤어? 사서 먹어봤거든? 진짜 맛있어.
아,
이것도 맛있어. 크라비. 떡볶이도 이거 진짜 맛있어. 우유 되게 싼 거 알아?
노브랜드 다 싸다니까 진짜.
어. 골프공 되게 비싸. 그런데 스물네 개 들었는데 만 팔천팔백 원이야. 이게 정말 가성비 짱이라고 유명하더라고. 이거 롤백 이백구십 매에 이천구백팔십 원이야. 엄청 싸지? 야, 에어프라이기도 있어. 전자레인지도 있고.
오, 일렉트로마트가 아니어도 전자제품도 있네.
와, 티비도 있어.
노브랜드 티비구나.
티비가 이십구만 구천 원이야? 에너지도 일 등급이야.
여러모로 소비자를 배려하는.
오, 난 노브랜드에 냉동식품에 진짜 꽂혀 있거든?
어...
이거 진짜 유명한 거 알아? 이거 인터넷에서 한번 화제가 된 적이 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꼭 먹어보세요. 진짜 추천. 그리고 나는 이것도 좋아해. 저의 favorite 과자예요. 나 이거 진짜 좋아해.
아...
찐으로. 이거랑 인절미.
아, 인절미는 유명하지.
진짜 맛있어.
이거 기념으로 하나씩 사.
그럴까?
사 주라.
<laughs> 진짜 다양한 tenant들이 많다. 흔히 볼 수 있는 tenant뿐만 아니라 신선한 tenant들이 많아서 보는 재미가 있어.
음, 식음료뿐만 아니라 living and 라이프스타일, 엔터테인먼트까지 신규 브랜드만 칠십사 개, 총 구십팔 개의 tenant가 입점을 했다고 해. 일산 상권 최초로 입점한 tenant가 무려 서른네 개라서 매장을 방문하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아.
음, 까사미아도 있네?
음.
조명도 있고 꽃병, 식기 종류도 있고 여기는 가구들. 한번 앉아볼까?
조, 조, 조심해 누나.
와,
이렇게 앉아도 되는 거예요? 앉으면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리클라이너 한번 해볼까?
네.
우와! 와, 좋다.
성공한 사람 느낌이다.
어.
와, 이거는 내가 살 거거든.
아, 이거 야, 유명한 거잖아.
어, 그래. 와.
와, 진짜 편하긴 해, 이게. 이런 것도 너무 이쁘다. 띵! 띵!
음.
엄청 푹신푹신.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인테리어를 고급지고 깔끔하게 해놨다.
어. 와, 여기 뭐야? 우와, 엄마의 잡화점?
엄마의 잡화점.
근데 이름 되게 잘 지었다. 진짜 잡화가 다 있잖아.
그러니까 여기 보자마자 앞치마 있어.
이런 소품들 너무 키치하지 않아?
도마도 이렇게 힙할 일이야?
이건 평소에 들고 다녀도 되겠다. 와, 너무 예뻐. 우동기래, 우동기. 우동 같은 거 담아서 먹는 거야.
음, 음.
어, 모자도 있네? 이거 진짜 집에서 입기 너무 편한 거잖아.
질감이 너무 좋다.
어, 엄청 부들부들해.
나도 이런 거 안 입어봤는데 벌써 편해.
어, 어때? 그치?
시원해.
커튼도 있어.
커튼이 있어?
어, 이불도 있어.
식기들 이렇게 깔끔한 거 봐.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재밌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
음. 진짜 품목들이 다양한데 되게 힙하게 잘 해놨다.
오.
그치?
와, 이건 뭐야? 미야자키 하야오가 책으로 가는 문에서 감명을 받은 어, 북카페야. 우와, 만화 진짜 많다.
오!
전생했더니 슬라임이었던 건에 대하여. 나 이 만화 진짜 재밌게 봤어요.
여기서 조금 개인 시간을 좀 보내보자.
음. 와, 밥 종류도 많이 판다. 컵라면뿐만 아니라 떡볶이도 팔고 볶음밥, 우동, 라면 다 파네.
음. 와서 쇼핑도 하고 책 보면서 맛있는 거 먹고 쉬다가 가기 딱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드네. 음.
몰리스다. 몰리스 너무 좋아해. 사료도 종류가 되게 많고 간식도 종류가 많고 수제 간식도 있어.
음. 와, 종류가 진짜 많구나.
그치? 아, 우리는 쪼꼬 닮았어. 몰리스 자체 제작으로 나온 간식이래요. 우리 쪼꼬 보고 싶다. 우리 쪼꼬 닥손투거든요. 이거 강아지들이 엄청 좋아합니다. 이츄. 오프라인으로 안 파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몰리스에는 꼭 있어.
음.
수의사가 만든 껌인데 좋아해요, 강아지들이.
음.
와, 옷 종류가 왜 이렇게 많아?
너무 귀엽다, 이런 거. 어, 예.
와, 뭐야 이게 진짜.
<laughs>
그리고 요즘은 강아지들 또 생일 파티 하는 거 알지? 그래서 이런 생일 파티 용품도 있어. 아, 그리고 요즘 강아지 유모차 들고 다니는 사람 많거든.
아니, 진짜 엄청 다양하다.
아! 여러분들 이거 진짜 꿀템이에요. 몰리스 패드. 강아지를 키우면 패드 값이 장난 아니거든요. 몰리스 패드가 정말 가성비템이에요.
백 매에 만 삼천구백 원이면 하나에 백삼십구 원이네?
네. 네, 엄청 싸요.
어.
정말 없는 게 없다.
반려견이나 반려묘가 있으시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가 일 층을 띄엄띄엄 봤잖아. 모든 걸 다 둘러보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시간이 엄청 빨리 가지 않아?
음, 음. 그렇지. 아직 이 층이 남았어.
오! 아, 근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배 너무 고프지 않아?
아, 그니까.
더 타운몰 킨텍스점에 맛집 한번 검색해볼래?
내가 이미 알아. 일 층에 엉클 피터스라는 매장 가보자. 미국식 farmhouse 느낌인데 빈티지 느낌이 물씬 나서 굉장히 유명한 매장이 있거든? 브런치 어때?
나 브런치 너무 좋아해.
오케이, 그럼 가자.
와, 진짜 미국 남부의 분위기가 물씬 나는데?
미국식 브런치랑 베이커리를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매장이거든?
브런치도 파는데 빵도 파는 게 너무 특이한데?
맛도 그만큼 엄청나대. 메뉴도 다양하거든? 어. 정말 먹고 싶은 거 다 시켜보자. 여기는 영어로 주문해야 돼. 안녕하세요.
<laughs> 오일 파스타 하나, 스테이크 브런치 하나, 치킨 윙 하나 주세요.
와,
와, 대박이다.
비주얼이 진짜 장난이 아니네.
오, 보기 좋은 떡이 먹기도 좋다라는 말이 있잖아. 음!
어, 열 살이야. 음! 우와. 미국행 비행기 티켓을 끊고 미국을 날라온 느낌이 드네.
미국 음식이라고 해가지고 좀 짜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조금 있었는데 정말 우리 입맛에 맞게 바꾼 미국식 남부 음식점 같아.
맛만 있으면 모르겠는데 전체적인 내부 인테리어도 미국 감성을 그대로 가져와서 보고 먹기 좋은 매장인 것 같습니다.
맞아. 음.
음. 아우.
와, 이 층은 분위기가 확 다르다.
이 층은 패션 잡화 tenant 이외에도 전문 식당가인 고멜리가 위치하고 있어.
아, 고멜리?
음, 이번 더타운몰 킨텍스점의 또 다른 특징이 바로 에프앤비인데 규모만 천삼백 평이야. 이마트 리뉴얼 점포 중에 최대 브랜드, 최대 규모래.
와, 진짜 미니 스타필드 같아. 없는 게 없네.
그러니까. 그럼 우리 방금 밥 먹었으니까 디저트 어때?
어, 좋아. 호텔식 디저트를 맛볼 수 있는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
음, 어? 여기 아니야?
어, 브릴이다. 와, 너무 예쁘다. 진짜 맛있겠다.
우와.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 시그니처 메뉴가 뭔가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너무 예쁘다. 디저트가 어쩜 이렇게 예뻐?
진짜 예쁘다.
진짜 호텔식 디저트 같아요. 어쩜 이렇게 맛있게 생겼냐?
어우.
음, 막 그렇게 달지도 않고 본연의 맛이 잘 살아있어요. 너무 맛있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보통 디저트 카페를 가도 보관 상태나 날씨에 따라서 눅눅하거나 이런 집들이 많아. 근데 여기는 보관도 너무 잘 돼 있고 너무 신선해 보여서 아니나 다를까 식감이 살아있어. 자, 피치 레몬티 여기 시그니처라고 하는데 먹어볼게요.
어? 뭐야? 첫 입은 복숭아 향이 확 나는데 끝은 상큼한 레몬으로 마무리되는 깔끔한 맛이에요. 이게 왜 시그니처인지 알 것 같아.
음. 전체적으로 근데 건강하다.
어, 달아서 안 먹어, 디저트 왜 먹어 이러는 분들 많잖아요.
그치.
여기 디저트는 전체적으로 막 달지 않아요. 기분 좋은 단맛.
여러분들도 저희처럼 쇼핑을 즐기시고 식사 후에 호텔식 디저트도 즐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와, 누나, 나 캠핑 좋아하잖아. 캠핑고래 구경 좀 하면 안 돼?
우와, 한번 볼까?
어, 이거 보자.
와, 컨셉 확실! 진짜 캠핑 온 기분이야. 이 맛에 캠핑을 하는구나. 나는 캠핑에 큰 로망도 없었고 하고 싶다 이런 느낌도 없었는데 이렇게 차려진 곳에 와보니까 캠핑이 하고 싶어졌어.
반면 나같이 캠핑을 좀 다니는 사람은 이렇게 했을 때 뭐가 필요하고 뭐가 좋겠구나 이렇게 좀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
그치?
이런 재현해 놓은 거 너무 좋거든? 소품들이 더 궁금해. 한번 보자. 와, 그렇지.
와.
이런 랜턴류가 생각보다 다른 매장에서 찾기가 힘들거든?
아, 그래?
아예 전문 캠핑 매장을 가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잖아. 근데 이렇게 위치해 있으면은 캠핑에 발을 딛기가 조금 더 편하지?
와, 접시도 굉장히 캠핑에 딱 알맞는.
와, 이건 진짜 캠핑족한테 배려를 해놨네. 와, 그렇지. 이거 진짜 중요하거든? 요즘에 캠핑하러 가는 곳에 릴선을 꽂을 수가 있어. 하나의 콘센트를 연결을 해놓고 콘센트 구멍에 필요한 전기를 나눠 쓰는 거지.
아, 이건 뭐야? 차박용 흡착판.
예를 들어서 뭔가를 고정을 해야 돼. 텐트를 세우거나 뭘 세워야 되는데 지지해줄 힘이 필요해. 그러면 차에다가 흡착시켜놓고 뭐 줄을 건다든지. 와, 이거 캠핑 얘기하면 진짜 한도 끝도 없지. 캠핑은 또 중요한 게 감성이거든. 아이템 하나하나에 어떤 이런 색감이라든지 아니면 이런 사실 이런 재질. 그렇지. 음.
신기한 게 많다.
근데 이런 아이템 진짜 안 팔아. 어디 매장 가면은 아주 기본적인 캠핑 용품은 찾아볼 수 있는데 이렇게 감성도 챙길 수 있고 조금 매니아틱한 아이템들까지 이렇게 다 되어 있는 매장은 사실 그렇게 흔하지는 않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잘하고 있어요. 캠핑 처음 봤을 때 이제 용품 다 만져본 사람들.
와, 너무 신기해.
오, 난 너무 좋은데 진짜로? 와, 참.
와, 너무 좋은데?
캠핑에 조금 입문하고 싶으시거나 좀 가볍게 한번 즐기기를 원하신다면 캠핑고래 한번 와보시는 걸 진짜 추천드립니다. 최고!
와, 원더플레이스.
원더플레이스가 입점했구나. 근데 진짜 대단하다. 패션을 좀 아나? 요즘에 이런 고프코 룩이라든지 캠핑 같은 데 가서 이런 거 딱 입어야 돼.
아, 딱 영우 스타일이다. 어, 이거 너무 이쁘다. 어울려?
예, 하나 사!
어, 영우야, 이 모자 어울릴 것 같아. <laughs> 이거 너무 귀엽다. 어때?
멋져?
어, 귀여워. 어, 이것도 너무 귀엽다.
여기 한 바퀴 걸어요. 저희 훔쳐가요. 어때요, 누나?
잘 어울린다. 진짜 이렇게 입고 다녀도 될 것 같아. 아, 진짜 조명 너무 무섭다.
확실히 여러 브랜드가 모여 있어서 쇼핑하기에 편한 원더플레이스 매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자, 이제.
아, <laughs> 볼 게 너무 많아.
아니, 딴 데 또 가보자.
알겠어, 알겠어.
오.
와, 여기가 아트리움이구나.
음, 맞아. 아트리움은 기간마다 게임이나 포토존 등 여러 팝업 스토어를 열어서 방문객들에게 다양한 체험과 이색적인 경험을 남기게 해줘.
다음엔 또 어떤 이벤트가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 와, 책 봐. 여기 책방인가?
이곳은 기존 이마트에서 찾아볼 수 없는 라이브러리 휴식 공간인데 무려 천오백여 권의 책과 함께 쉴 수 있는 소파와 흔들의자가 마련되어 있어.
와, 쇼핑하다 보면 지치고 다리 아플 때가 있는데 이런 휴식 공간이 있으면 편히 쉬어갈 수 있을 것 같아.
음. 오늘은 일산의 새로운 랜드마크 쇼핑몰 더타운몰 킨텍스점에 방문해 봤습니다. 기존 이마트 트레이더스 구성 대신 노브랜드 트레이더스의 시너지가 기대되는 공간이었습니다. 또한 이마트 타운 때부터 위치해 있었던 일렉트로마트도 계속 위치해 있으니 전자제품을 구매하기에 보다 편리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패션, 엔터테인먼트, 에프앤비 등 다양한 tenant들이 입점되어 있는 덕분에 마치 대형 쇼핑몰을 연상시키는 그런 공간이었습니다.
더 이상 장을 보러 가는 곳이 아닌 온 가족이 함께 놀러가는 곳, 놀거리, 먹을거리, 즐길거리, 휴식거리 모든 것이 한 공간에 알차게 모인 미래형 대형마트를 볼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더타운몰 킨텍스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놀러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트라메 채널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좋아요 잊지 마세요.
포토 슬레이트라는 찍고 가도 될까요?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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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고데기까지 있어. 소품 되게 많아.
액자 서비스까지 있구나.
와,
넓어.
아주 기가 막힌 사진입니다.
어, 진짜 잘 나왔는데?